바른 길로 가는 신앙의 시간입니다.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과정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소중한 관계는 성전이고 또 하나는 목회자와의 관계입니다. 성도는 목회자들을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신앙의 지도를 받고 하나님을 향한 사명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목회자들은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 신학을 공부하고 교리를 익히고 가르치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건강한 신학적 배경을 가진 목회자들을 통하여 건강한 신앙으로 성장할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아름답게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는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필요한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통로이며 하나님의 사명을 확인할 수 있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관계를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목회자와의 관계를 소홀히 생각하여 믿음에서 떠나기도 하며 복의 자리에서 멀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목회자와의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께 복을 받고 더욱 믿음의 견고한 자리에 언제나 머물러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지만 그 하시는 일은 세우신 그의 종들, 목회자를 통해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하신 말씀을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가리켜 하나님의 정권 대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목회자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꾼을 세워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다윗 왕은 위대한 왕입니다. 그렇지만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를 직접 책망하지 않으시고 선지자 나단을 보내어 그의 죄를 책망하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그의 종을 보내서 진리에서 벗어나 교만과 죄의 길로 가는 자들을 훈계하시고 책망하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고넬료의 가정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하여 직접 복음을 받게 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 베드로를 보내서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목회자를 통하여 복을 빌게 하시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히스기야 왕은 다시 유월절 절기를 회복하고 율법에 따라 절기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절기를 지킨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축복한 사람들은 제사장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들을 통하여 복을 빌게 하셨습니다. 출애굽하여 가나안으로 인도하였던 것도 모세를 세우셔서 그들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렇듯 성경 여러 곳에는 주님께서 그 일꾼들을 세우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며 인도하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세우신 일꾼들은 무슨 일을 위하여 세움을 받았을까요? 에베소서 4장의 말씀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목회자가 하는 일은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는 가르침의 책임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도 말하기를 하나님의 사람을 파수꾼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에게 경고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세우실 때도 하나님은 바울을 이방인들에게 보내시면서 이방인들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세력에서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하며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죄에서 용서를 받고 성도들이 받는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받게 하도록 부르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목회자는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입각하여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부족한 것들을 가르치며 잘못된 것들을 고치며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가르치는 사명이 목회자에게 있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 바로 목회자들의 역할입니다. 이렇듯 목회자들은 성도들을 양육하고 인도하고 일깨우고 축복하고 하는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주의 종들과 함께 역사하시며 주님께서 그의 종들을 붙잡고 계십니다.
성도들은 주의 종들과 건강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지도자들의 말을 잘 듣고 그들에게 복종하십시오. 그들은 자기들이 한 일을 하나님께 보고해야 할 사람들이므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여러분의 영혼을 보살핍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 일을 괴로운 마음으로 하지 않고 기쁨으로 하게 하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에게 유익이 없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제자들의 말을 듣는 것이 주님의 말을 듣는 것이며 제자들의 말을 배척하는 것이 주님을 배척하는 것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물론 절대적인 복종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목회자가 진리를 벗어나면 당연히 거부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목회자가 진리를 떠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에 민감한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언제나 기도해야 합니다. 진리 위에 있으며 성령에 민감한 지도자를 신뢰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신뢰할 것을 말하고 있으며 그 결과 형통하게 될 것이라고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와 목회자와의 주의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주의 사자들을 주의 종이라고 부르면서 마치 자신의 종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지시하는 사람이고 주의 종은 복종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은 많은 것을 누리면서 목회자는 종이니 가난하게 살아야 다른 사람들에게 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훌륭한 목회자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목회자는 물질의 욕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목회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가져야 할 공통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종은 더 특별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강요된 가난은 올바른 것이 아닙니다. 목회자는 스스로 자신이 재물의 욕심을 갖지 않기로 결정한 것이지 아무도 목회자에게 가난을 요구할 수는 없습니다. 주의 종이라고 가난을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목회자들을 비난하거나 배후에서 낮추는 행위를 멈추어야 합니다. 목회자를 업신여기거나 무시하게 되면 그런 목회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비난하고 가십거리로 삼는 목회자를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과연 어떤 마음자세로 듣게 될까요?
자신이 받을 은혜의 기회들을 스스로 걷어차는 결과만 얻게 될 뿐입니다. 목회자들은 교인들을 위해 복을 빌며 기도하며 가르치는 사람들인데 비난하고 헐뜯게 되면 내가 비난한 그 목회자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물론 목회자도 사람이기에 부족하고 연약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목회자가 가진 직분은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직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직분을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대해야 합니다. 비난하고 다툼을 갖기 이전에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여 하나님의 손길을 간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윗이 사울왕을 대하는 태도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목숨을 위협하는 사울왕을 피하여 도망을 다니다가 드디어 그 지긋지긋한 도망자의 신세를 끝낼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무방비 상태로 홀로 있는 사울의 목숨을 거둘 기회가 왔지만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람이기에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사울왕을 해치지 않았고 대신에 하나님의 심판에 맡겨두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질서에 순응했으며 그 결과 다윗은 복을 받았고 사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때에 목회자와의 갈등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대적하거나 다툼을 일으키기보다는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이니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차라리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옳은 방법입니다. 내가 정의의 사도가 되어서 정죄하고 심판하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은 하나님이 하시도록 우리는 물러나야 합니다. 싸우고 이기겠다는 생각은 바람직한 생각이 아닙니다. 대신에 성도는 목회자에게 귀한 동역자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에게 귀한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전도여행을 하는데 필요한 비용들을 자신들의 소유로 섬겨 주었습니다. 또한 바울에게도 소중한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목회를 도왔으며 그가 필요한 것들을 아낌없이 도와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목회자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목회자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동역자들을, 성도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소중한 동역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함께 세워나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와 목회자가 함께 교회를 섬기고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당부하는 것은 성도들은 신앙이 올바르게 성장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거짓 종들, 양의 가죽을 쓴 이리와 같은 목회자를 조심해야 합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다른 복음을 증거하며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목회자들을 구별하여 신앙의 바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로 서서 바른 길로 가는 목회자를 잘 선택하여 그를 하나님이 세우신 목회자로 생각하고 순종하며 그의 사역에 힘써 봉사하고 동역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종을 통하여 복을 받으며 더욱더 하나님과의 관계가 견고해지며 영적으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실한 그레이스교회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